요 며칠 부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열 명대, 어제 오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열일곱 명인데, 예. 설 연휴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하향 조정이 아직 영향을 줄 시기는 아니어서 앞으로 더 늘지는 않을지 걱정입니다. 곧 부산에서도 백신 접종 시작할 낀데, 예. 오늘은 코로나십구 상황과 백신과 관련된 궁금증 해소해 보겠습니다.
예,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우, 신규 확진자 수가 열 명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가지고 어, 앞으로 좀 더 줄어들 수 있을까요?
네네.
어떻게 보세요?
아, 그렇긴 한데 사실 오 인 이상 모임 금지 외에는 지난 월요일부터 이제 거리두기 지침이 다 완화가 돼서 저는 조금 걱정은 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이번에 보면은 설명절 연휴 동안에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를 했는데도 이를 어기고 이제 가족 형제까지 모이는 바람에 그 형제 중에 한 분이 아마 A라는 장례식장에서
예. 네. 음.
네.
감염되어서 아마 모였던 것 같거든요.
네네.
그리고 그 가족들이 감염이 전파가 되고 그 중에 한 분이 또 보험회사에 또 다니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 보험회사에 또 N차 감염으로 직원이 한 일곱 명이 추가 감염되어서 뭐 저희 현재까지는 총 열일곱 명이 확진자가 생겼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설명절이 이제, 어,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서 수칙을 어긴 분들이 생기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제 나타나는 것 이번 주가 아마 고비가 될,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전에 좀 요양 관련 시설 확진자가 좀 비중을 많이 차지했는데 지금은 지역사회 내로 조금 퍼지는 건 아닌가 하는 약간 우려가 되기 때문에 지침은 완화돼도 조금 우리 오 인 이상 모임 금지나 이런 부분들에 어, 청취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게 긴장을 가지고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네.
예. 안 그래도 말씀 중에도 지금 언급하셨는데 그 장례식장 관련해 가지고 십일 일에 첫 확진자 나왔는데 열 명이 또 추가로 확진이 됐다 아닙니까?
네네. 네.
아, 그러니까 뭐 여기가 좀 이렇게 뭐 많이 나온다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하면 다른 데서도 또 나오고 해서 <laughs> 너무 걱정이 많거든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건 또, 또 다른 장례식장에 아마 경기도 쪽에 계신 확진자 한 분이, 어, 이 장례식장을 방문을 한 이후에 이제 아마 장례식장 방문자에서도 한 세 분이 생기고 또 관련돼서 총 한 열세 명이 이제 확진이 된 걸로 보고가 되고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사실은 부산보다도 서울, 경기도 쪽은 사실 감염자 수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서 만약 오시는 분들이 혹시 주위 분들이 있을 경우에는 특히 이분들은 또 마스크를 벗는 사항을 상당히 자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방역 당국에서도 조사를 하니까
음.
음.
결국 장례식장에서 식사를 하는 동안 마스크 벗는 게 거의 감염 전파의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지침이 완화되면서 이제 장례식장에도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고 또 식음료도 섭취하게 되는데 가능한 한 어, 이렇게 어, 위로를 하지만은 식음료 섭취는 좀 자제하고 조금 마시더라도 대화할 때는 바로 마스크를 좀 착용을 하시고 손위생 철저히 하는 게 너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네. 예. 그 뉴스 중에 좀 핫한 게 변이 바이러스 발생국이 일주일 만에 여든두 개에서 아흔 개로 늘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야, 그러면은 국내에도 이제 지역 확산이 되면서 변이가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어, 이 코로나십구는 계속 변이 바이러스가 새롭게 계속 생길 거거든요.
네.
그리고 결국은 또 국내로 유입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유입을 늦추느냐가 제일 관건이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가 백신 접종이 이제 곧 시작이 될, 될 텐데 이런 집단 면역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가능한 한 유입을 또 느리게 하고 또 확산을 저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변이 바이러스는 결국은 지금 전파력도 좀 높아졌고 중증도도 또 높다는 결과들이 최근 계속 알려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방역 당국이 상당히 표는 안 내지만 긴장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긴장을 하고 있는데 어떤 방법들이 있을지 이런 것도 궁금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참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지금 아마 대표적인 게 남아공발 변이 바이러스하고 브라질발 변이 바이러스인데요.
예, 예.
요게 이제 백신하고 치료제 효과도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이제 발표가 되면서 방역 당국에서 아마 이제 대책을 강화를 해서 이십사일부터 해서는 해외 입국하시는 분들 입국 전에도 검사 결과가 있어야 되고요.
음.
그리고 입국하고 나서도 검사하고 그리고 격리 해제하면서도 이제 검사하는 총 삼 회에 걸쳐서 피씨알 검사를 철저히 지금 시행하기로 지금 결정을 했고요.
음.
그리고 특히 아프리카발 입국자는 이전에는 남아공에서 오시는 분들만 이 주간 별도 시설에서 격리했는데 이제 아프리카발에서 뭐 거쳐가는 분들이든 그쪽에서 오시는 분들은 아마 이 주간 격리를 따로 시설에서 하고, 하게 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이러스 유전자 검사도 지금 대폭 늘려서 지역사회에서도 이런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고 있는지 모니터링도 강화를 하려고 방송에서 지금은 계획하고 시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백신 얘기를 좀 해볼게요. 백신 접종 대상이 고령자가 아닌 만 육십오 세 미만의 요양병원, 요양시설 입소자 및 종사자로 한정이 됐습니다.
네네.
이게 뭐 아스트라제네카 때문에 그런가요?
네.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육십오 세 이상에서 효능에 대한 평가를 하기에는 통계학적으로 수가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음. 예, 예.
네.
이야기돼서 어, 그런 결정이 내려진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좀 안타깝거든요.
음.
사실 제일 위험한 분들이 이런 요양병원에 요양시설 입소하신 분들이나 종사자가 제일 접종이 필요한데 사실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안전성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음.
더더구나 최근에는 이제 화이자 백신보다 더 안전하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들도 계속 나오고 있, 있기 때문에 그리고 효능도 뭐 육십오 세 이상에서 거의 중화항체가 거의 백 퍼센트 생성된다라고 면역원성도 나오고 있어서 뭐 그 육십오 세 미만과 이상에서 큰 차이가 있을 걸로는 보지는 않는데
네네. 음.
네.
네네.
이런 결정이 내려져서 아마 사월쯤에 아마 그 영국하고 브라질 데이터는 벌써 나왔는데 미국 데이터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음.
음.
미국 데이터에서 고령자가 한 칠천오백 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네.
네.
아주 많은 인원이 있기 때문에 아마 발표가 되면 제가 보기로는 아마 바로 이제 접종 결정이 내려질 것 같은데
음.
네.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얘기 나오는 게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물론 뭐 샘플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맞는데 화이자나 모더나는 이제 미국 기업이고 아스트라제네카는 옥스퍼드하고 영국 기업이란 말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자꾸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딴지를 놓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아, 뭐 이거는 뭐, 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저도 사실 조금 그런 부분의 심정으로는 좀 생각은 하고 있는데 원래 이 미국 에프디에이가 유럽의 어떤 그 기관보다도 더 엄격하기로 많이 유명합니다.
음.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뭐 그런 부분으로 생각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어쨌든 뭐 사월 중으로는 또 데이터가, 새로운 데이터가 나온다 하니까
네.
음.
또 그거를 한번 기다려보고 해.
네.
근데 이제 백신 얘기할 때 아까 교수님도 이제 아무래도 고위험군인 고령층 먼저 맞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반면에 또 고령층보다 좀 사회활동이 많은 젊은 층을 대상으로 빨리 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이다.
네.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 전파를 시키는 측면에서는 사실 젊은 층을 접종하는 게 좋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백신 접종의 우선순위의 일반적인 원칙이 이렇게 중증으로 이행을 할 위험이 많고 그리고 사망할 위험이 많은 연령부터 하는 게 아주 우선순위가 되거든요.
예, 예. 음.
네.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충분한 백신만 확보가 된다면은 우리가 독감 백신처럼 모든 연령에서 바로 시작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고 한정된 백신 자원이라면은 이런 중증 또는 사망의 위험성이 많은 분들부터 먼저, 먼저 접종하는 게 사실은 의료 시스템을 유지하는 데도 이런 부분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예.
네.
좀 그런 측면이 좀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변이가 돼서 만약에 거기서 또 뭐 변이 바이러스가 나와서 또 새롭게 약을 만들어야 돼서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이제 이미 맞은 사람들도 그렇고 그 안 맞은 사람들도 그렇고 그러면 또 추가를 해야 되고 그러면 또 다시 맞아야 되고 이런 사태도 언제든지 벌어질 수 있다는 말씀으로 들리네요.
네. 네. 네, 그런 부분은 있긴 하지만 우리가 지금 현재 예방접종을 하게 되면 이게 백 퍼센트 효과가 없다는 건 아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예방 효과도 있으면서 어느 정도 중증으로 이행되는 거는 상당히 줄여주는 효과가 있다는 게 벌써 나왔기 때문에
네.
예, 예.
어, 신속한 본인이 접종 대상자이면은 빨리 접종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그런 많은 변이가 많이 생겨서 변종으로 생기는 경우에도 어, 그런 부분에서 항원을 빨리 준비해서 어, 백신을 다시 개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삼상연구나 이런 부분을 추가로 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네.
음.
우리 독감 백신처럼 그 일부 항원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접종 스케줄대로 접종 대상자가 되시면 지금은 현재 우리가 접종하는 백신에서 안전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화이자 모더나 같은 경우는 또 알레르기 반응이 있어서 접종센터를 통해서 또 그런 부분에 충분한 대비를 하기 때문에 신속한 접종을 해서 이제 부산시의 집단 면역을 빨리 형성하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지금까지 동아대 감염내과 정동식 교수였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부산의 목소리 자갈